피킹 업무는 고객의 주문에 맞춰 필요한 물품을 찾은 후 배송처별 분류하는 업무입니다. 그중 제가 일한 가구 회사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지게차를 운행하기 전 지게차 반장이나 물류팀장에게 약 30분간 간단한 교육을 받은 후 리치 지게차를 배정받습니다. 리치 지게차는 서서 운행하는 지게차를 말하며 자격증은 없어도 됩니다. 지게차와 주문 확인을 위한 PDA를 지급받고 작업장으로 이동합니다. 물류관리사가 PDA로 정리한 가구 부품을 무거운 순서대로 정렬을 해주면 창고 안 분류된 부품들을 정리하는 업무입니다. 한 번 작업하는데 약 40분에서 50분의 시간이 소요되며 그렇게 4에서 5 팔레트를 해결하면 일과가 끝나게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물량이 정해져 있기에 다른 사람들과의 마찰이 없으며 조기에 작업을 마무리하면 일당을 받고 조기 퇴근도 가능합니다. 물건을 옮기다가 파손되면 회사에서 책임을 지는 경우가 많지만 고가의 물건의 경우 작업자도 일부 부담하기도 합니다. 가구 부품들은 문짝 하나 상판 하나 이런 식으로 쌓기에 많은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만 조심해야 할 건 지게차 운전 미숙으로 사람들이 지게차에 치일 시 큰 사고가 날 수 있어 주의해야 하며 무리한 속도로 운행하게 되면 쌓아둔 물건이 쏟아질 수 있어 지게차 운전 시에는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대개는 1급으로 계산되며 자격증이 없을 시 10만에서 13만의 일당이 주어지며 자격증이 있을 시 반장으로 분류되어 약 14만원에서 16만원의 일당이 주어집니다. 대부분의 작업자들이 자격증 없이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장의 경우 잔업을 할 때가 있는데 카운터 밸런스 지게차는 자격증이 있어야만 운전할 수 있기에 작업자들이 작업한 팔레트를 트럭에 옮겨 싣는 작업을 하기도 합니다. 대개는 작업을 마친 후 진행하기에 추가 수당을 지급합니다. 지게차 자격증은 내일배움카드로 전액 무료로 취득하실 수 있으며 저도 그곳에서 훈련비를 받으며 3개월간 훈련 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필기와 실기로 진행되며 지게차 자격증을 취득하면 굴삭기와 로우더 등 일부 중장비 필기가 면제되니 시간이 있을 때 취득을 권장해드립니다. 문의 중 쿠팡에 관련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쿠팡에서 하는 지게차 업무는 자격증이 있더라도 거기서 진행하는 테스트에 통과하신 후 임시 운행증을 지급받아야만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